국정쇄신이 아니라 국정폐기입니다. 정부는 조속한 진료 정상화와 올바른 의료개혁을 위한 대화 의제, 대화 방식, 대화 일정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공개적으로 제시하십시오. 정부는 의대 신입생 수집, 수시 모집 요강이 확정되는 오월 말 전까지 의대 증원 문제를 해결하고 정기국회가 시작되는 구월 전까지 필수의료, 지역의료, 공공의료를 살리기 위한 의료개혁 방안을 놓고 사회적 합의를 이룩하겠다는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의사 진료 거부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전향적 조치를 내놓아야 합니다. 국회에 촉구합니다. 환자 생명이 위협받고 환자를 돌보는 병원 노동자들이 생계를 위협받는 현실을 내팽개쳐 놓는 것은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 직무유기입니다. 총선 끝난 지 벌써 십이 일째입니다. 정부와 의사단체의 책임을 떠넘긴 채 허송세월을 할 때가 아닙니다. 여야 정당과 국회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야 합니다. 살릴 수 있는 환자들이 죽어가는 의료 현장이 가장 절박한 민생 현장입니다. 국민들을 대표해서 의사단체들을 직접 만나주십시오. 조속한 진료 정상화를 설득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한국중증질환연합회.